내가 오늘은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좀 준비해봤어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좀 유연하고 부드럽게 부상 예방에 좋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혈액순환에 좋은 스트레칭들을 좀 준비해봤거든. 잘 따라올 수 있지? 먼저 첫 번째 동작은 누워서 하면 약간 표정 좋아지죠? 누워서 해볼 거야. 갑자기 처음부터 막 운동하는데 막 너무 어려운 거 하면 좀 부담을 가질 수 있으니까 평소에 좋아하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자로 뻗어서 쉬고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누울 거야. 누운 상태에서 한 다리를 반 접고 접은 다리를 바깥쪽으로 펼쳐줄 거야. 이렇게 펼치면은 이 골반 앞쪽에 서혜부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이 서혜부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게 되면은 몸의 순환을 빠르게 도와서 좀 손발이 차고 순환이 안 된다, 쥐가 많이 난다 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좋아. 그래서 골반 이렇게 벌려놓고 10초 셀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시간이 더 필요하면 조금 더 시간을 줘도 돼. 그리고 이 다리를 세워서 반대쪽 무릎 쪽으로 포갤 거야. 포개면서 팔은 여전히 대자로 뻗어 있고 시선은 옆으로, 몸통이 트위스트 되도록 똑같이 10초 셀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시 무릎을 가운데로 가져오고 이번에는 반대쪽 펴져 있는 무릎 쪽에 옆으로 뉘어가지고 올릴 거야. 아랫다리를 몸통 쪽으로 당기면서 손을 허벅지 뒤쪽에 깍지 끼고 이 다리를 몸통 쪽으로 잡아당길 거야. 이렇게 잡아당기면 접혀져 있는 다리 엉덩이 뒤쪽 그리고 펴져 있는 다리는 허벅지 뒤쪽이 시원하고 혈액순환이 빨리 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. 마찬가지로 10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내려놓고 원래 좋아하는, 하려고 했던 이 대자 요거 하면서 누워서 쉬면 돼.
짐볼은 보통 운동 조금 하는 사람 그리고 운동 안 하는 사람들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소도구라고 해. 짐볼 하나 정도 없으면 좀 사는 걸 권장해. 오늘만 만나고 안 만날 거 아니잖아, 그치? 짐볼 하나 정도. 짐볼은 크기가 다양하니까 무릎 정도 높이에 오는 거를 하면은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이런 짐볼을 가지고 척추를 유연하게 푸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거야. 먼저 짐볼을 앞에다 놓고 무릎을 꿇어주세요. 무릎 꿇었을 때 맨바닥에서 하면은 무릎 관절이 안 좋으니까 꼭 폭신한 매트나 아니면 방석 같은 거, 카페트 같은 거 위에서 해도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무릎을 너무 앞쪽으로 이렇게 많이 붙이지 말고 무릎과 무릎 사이에 무릎 하나 정도 들어가게 살짝 공간을 두는 게 좋아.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손은 이거 알지? 잼잼 이 주먹을 쏙 쥘 거야. 그 상태에서 양손을 붙여서 손을 내 배꼽 앞쪽에다가 붙이고 그 상태에서 체중을 앞으로 실으면서 공에다가 맡길 거야. 이렇게 앞으로 말면서 팔꿈치가 짐볼에 닿을 때쯤 턱을 위로 들어서 몸통을 활처럼 펼쳐줄 거야. 아, 시원해, 시원해, 시원해. 그러면 어깨랑 등 뒤쪽이 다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. 그리고 다시 팔꿈치로 짐볼을 당겨오면서 몸통을 둥글게 말 거야. 이때 호흡을 같이 해주면 훨씬 더 좋아. 스트레칭 할 때는 이완이 잘 돼야 되니까 호흡을 밖으로 뱉으면 훨씬 더 스트레칭이 잘 되거든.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손을 앞으로 뻗고 척추를 그대로 짐볼 앞쪽으로 밀면서 등 뒤를 활처럼 펼쳐줄 거예요. 햄스트링 쪽에 힘을 주면서 배꼽이 접히게 등을 둥글게 이렇게 말아서 올라올 거야. 등 뒤쪽이 되게 유연해진 느낌 들 거야. 그 느낌이 들면 맞게 한 거야.
내가 지금 의자에 앉아 있잖아. 의자에서 이렇게 그냥 사무실에서, 집에서 혹은 바닥에 앉아서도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좀 알려줄까 해. 그냥 의자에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너비만큼 벌릴 거야. 자, 그 상태에서 양손을 깍지를 낄 건데 목 뒤에다가 이렇게 깍지를 낄 거야. 새끼손가락이 이 머리 끝나는 지점 있잖아. 거기랑 맞닿도록 이렇게 잡아줄 거야. 그 상태에서 고개를 아래로 숙일 건데 배꼽은 앞을 그대로 보고 있고 배꼽에 주름이 안 생기게 가슴 위쪽 흉추 있는 데만 접을 거야. 이 손 깍지 낀 손이 같이 도와줄 거야. 이렇게 접었다가 아래쪽으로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옆으로 돌렸다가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서 흉추가 가운데로 컬됐다가 옆으로 돌아가게끔. 이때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옆으로도 마찬가지로 흉추가 접히도록 해야 되는데 이 허리 있는 요추까지 다 접어버리면은 의자에서 기우뚱 하고 떨어지게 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. 그래서 양쪽 골반은 바닥에 똑같이 내려놓은 상태에서 상체의 윗부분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. 아래쪽으로 숙였다가 옆으로 들었다가 겨드랑이 있는 데 부분까지 시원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. 천천히 제자리로 들어오면 돼. 이거는 내가 시간 내서 다음에 해야지? 가 아니라 지금 보면서 보면서 따라하면 되는 거야. 엄청 쉽지? 이거 하면 목 뒤쪽에 스마트폰 볼 때 그리고 턱 괴고 있을 때 이러면서 생긴 스트레스들이 한 번에 풀리는 거 느낄 수 있을 거야. 오늘부터 틈틈이 사무실에서 집에서 해줘. 막 몸이 찌뿌둥한 게 막 여기저기서 쑤시는 것 같아. 이럴 때 많지. 특히 막 뛰거나 몸을 바쁘게 움직이면은 이 뒤쪽 근육들이 많이 뭉쳐. 허벅지 뒤쪽 그리고 종아리들. 그래서 이런 뒤쪽을 예쁘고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한번 알려줄게. 좀 깨끗한 바닥에서 하는 걸 권장할 거야. 왜냐? 맨손으로 바닥을 짚을 거거든. 자, 매트가 있으면 매트 끝부분에 선 상태에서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릴 거야. 그리고 바르게 서서 고개를 아래로 내릴 건데 고개를 이렇게 해서 턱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머리를 아래쪽으로 숙여서 둥글게 말 거야. 고개를 내리면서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입니다. 네, 아래쪽으로 숙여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아래로 내려갈 거야. 이렇게 엉금엉금 기어가듯이 아래로 내려가서 4번, 5번 정도 내려가면은 이렇게 시옷자가 될 거야. 시옷자가 되면은 어깨를 아래로 내리면서 등 뒤쪽을 펼쳐줄 거야. 이렇게 푸시 5번 정도. 자, 그 상태에서 뒤꿈치가 지금 살짝 떠 있잖아. 뒤꿈치를 아래로 붙이면서 허벅지랑 종아리 뒤쪽을 더 늘려볼 거야. 한 다리를 접고 한 다리를 펼치면은 펼쳐진 다리 쪽, 허벅지 뒤쪽 종아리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. 특히 아킬레스가 짧아서 종아리 뒤쪽이 많이 뭉치는 사람들 이 운동해주면 너무 좋아. 양쪽 뒤꿈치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한 손씩 발 쪽으로 기어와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팔도 툭 떨어뜨리고 머리도 툭 떨어뜨려서 점차적으로 둥글게 말아서 올라올 거야. 아, 시원해. 어때? 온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들지 않아? 이렇게 틈틈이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은 몸이 약간 습관적으로 좀 유연해지고 그리고 좀 자연스러운 몸이 될 거야. 사람이 긴장도가 많으면은 사실은 막 되게 어색한 느낌도 많고 팔다리도 많이 뭉치고 그리고 온몸이 항상 찌뿌둥한 기분이 있거든. 그래서 스트레칭은 습관적으로 횟수에 상관없이 시간 될 때마다 조금씩 해주면은 좀 더 부드럽고 예쁜 몸매를 가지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. 오늘부터 매일매일 건강한 습관 꼭 가져야 돼.